요즘 탕후루 프랜차이즈 창업이 정말 핫하죠. 정말 엄청난 성장이라고 해도 부족할 정도인데요. 과연 지금 탕후루 창업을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아주 현실적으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대표적인 탕후루 프랜차이즈는 왕가탕후루인데요. 이 성장이 어느 정도냐면 이천이십이 년 정보공개 기준 전국 가맹점 수가 사십삼 개 정도였던 매장이 이천이십삼 년 현재 약 삼백 개 정도로 입이 벌어지는 성장세입니다. 유행성 프랜차이즈의 경우 가맹비가 정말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왕가탕후루의 경우도 가맹비가 천만 원, 교육비가 삼천만 원 등 창업비용만 육천팔백오십만 원, 부가세 포함 칠천오백삼십오만 원에 달합니다. 미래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디저트 프랜차이즈의 경우 피나는 노력을 할 자신이 있다면 도전을 하라고 하고 싶습니다. 정말 피나는 노력을 할 수 있다면 말이에요. 그 이유는 저는 탕후루가 인기가 정말 놀랍고 신기했어요. 예전에 홍대거리에서 팔던 탕후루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다고 과연 탕후루가 지금 창업해도 살아남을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탕후루 창업 정말 도움되실 거예요. 오늘 적나라하게 한번 싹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디저트 창업의 단점. 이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국내 디저트 시장에 어떤 분류가 있을까요? 국내 디저트 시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베이커리, 과자, 빙과. 베이커리는 대만 카스테라가 있었죠. 과자 분류에는 명랑핫도그, 최근 카페들에서 도전하는 약과쿠키, 빙과류에는 구슬 아이스크림이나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 등이 있어요. 설탕물을 얼리는 탕후루 같은 경우는 빙과류에 속한다고 보는데 확실히 이전 무인 아이스크림 매장들과는 자리 잡는 것보다 빠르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구슬 아이스크림과 같이 에스엔에스 힘으로 자리를 잡은 종목이다 보니까 확실히 어느 정도는 매출이 줄어들 것이에요. 하지만 여기에서 문제는 그 줄어드는 매출을 감당하기에는 너무 많은 매장이 생겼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앞으로 더 생길 것이고요. 아마 미래에는 아이들이 꾸준한 간식으로 어느 정도 매출을 유지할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파도가 무서운 이유는 그 파도 자체보단 역조가 무서운 법이니까요. 이 디저트 프랜차이즈는 공장이 너무 많다. 쉽게 설명드리면 유행하는 프랜차이즈를 찍어내듯이 만드는 업체가 정말 많습니다. 어느 업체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는 없지만 정말 공들여서 만드는 것 같은 프랜차이즈를 만들어 내는 게 정말 쉬워요. 하지만 유행에 이성을 잃고 창업만 생각하시는 보통 초보 대표님들은 그걸 모르고 창업을 하시죠. 이 회사들이 가맹점들이 빠르게 유행에 식기 전에 만들어서 빠르게 수익을 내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노하우나 운영 노하우 등은 부족해요. 심지어 슈퍼바이저라고 하는 사람이 전국 가맹점을 하고 일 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아니면 아예 오질 않는 경우도 있어요. 매출 체크는 남일인 것처럼 방치를 하는 프랜차이즈 대표도 많습니다. 유행으로 만들어지는 프랜차이즈는 그 유행이 끝나면 정말 순식간에 잊혀져요. 기억하셔야 돼요. 소비자는 그 매장에 유행을 하는 디저트를 사러 가는 것이 아니라 유행하는 디저트를 사러 그 매장에 가는 것이기 때문에 유행하는 디저트가 끝나면 그 매장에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를 잘 준비하시고 대처하는 프랜차이즈를 찾으셔야 됩니다. 프랜차이즈 계약 시 반드시 이 질문을 해보세요. 이 유행하는 디저트가 끝나면 다음 어떤 전략이 있는지 말이에요. 프랜차이즈를 창업하면서 그 프랜차이즈의 전략이 없는 프랜차이즈는 아마 방치될 거예요. 삼. 아이템에 비해 과도한 투자 비용입니다. 디저트 창업을 가장 큰 장점은 저비용으로 고효율을 내는 거예요. 하지만 탕후루 프랜차이즈의 경우 매출이 좋다라고는 하지만 정말 많은 창업 비용이 들어가는 창업이에요. 메인 메뉴가 삼에서 오천 원 하는 거에 삼십 퍼센트 원가? 정말 맞을까요? 탕후루를 팔면 얼마 남을지는 다음 영상으로 소개해드릴 예정인데 지금 인터넷에 검색만 해도 이만 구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 게 삼십 개예요. 이렇게 다섯 개씩 한 꼬치로 꽂는다고 하면 여섯 꼬치가 나옵니다. 딸기 탕후루가 사천 원으로 판매되고 있는데 원가가 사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면 물론 이건 좋은 품질의 딸기인 경우지만 지금 이것보다 싸게 구매를 하겠죠. 그래도 지금은 딸기가 정말 비쌉니다. 왜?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데 당연히 비싼 거죠. 그래서 요즘 탕후루 집에 딸기 탕후루가 없거나 한정판으로 판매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그게 아니라면 조금 더 싼 일반적으로 상태가 많이 안 좋은 딸기를 가져올 거예요. 근데 이게 원가가 삼십 퍼센트인가요? 도대체 어떤 기적의 계산을 하길래 탕후루가 많이 남는다 혹은 삼십 퍼센트의 원가를 자랑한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네요. 샤인머스켓이라든가 다이아몬드 포드 같은 경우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많이 남는 걸 딸기에 적용을 하는 것인지 평균 원가로 하는 것인지 한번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탕후루 창업의 미래가 어떨 것 같으냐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아요. 그러면 항상 이야기가 나오는 게 이전에 유행했던 쉬운 창업, 대만 카스테라나 핫도그 등 유행이 왔을 때 시원하게 올라갔다가 매출이 지금은 어느 정도 내려와서 안정돼 있거나 매장들이 많이 안 보이고 없어지고 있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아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카스테라는 빵이기 때문에 일정 시간에 한정된 수량이 나옵니다. 그리고 핫도그 또한 주문이 들어오면 기름에 튀겨야 하기 때문에 그게 익는 시간에 한정된 수량이 나옵니다. 하지만 카스테라나 핫도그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모두 제조라는 과정이 필요해요. 반면에 탕후루는 어떤가요? 이미 만들어진 탕후루를 주문이 들어오면 전달만 하는 제조 과정 자체가 주문 후에 필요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전율이 정말 좋아요. 하지만 앞서 이야기한 두 가지는 원재료가 밀, 그러니까 원가 부분에서 변동성이 없었어요. 하지만 과일은 그날그날 도매시장에서 변동이 됩니다. 태풍이 왔다 혹은 폭우가 왔다, 폭염이다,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집에서 해먹기도 어렵거나 번거롭지도 않다는 단점이 있어요. 이러면 문제가 뭐냐면 납품업체, 제조업체에서 뛰어들기 정말 좋다는 거예요. 제조업체에서 뛰어들게 되면 우리 매장이 아무리 맛있는 제조 방식을 한다고 해도 고객들은 상품 가치를 낮게 보게 돼요. 왜냐면 이 상품 가치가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게 최근에 생긴 포장 탕후루 드셔보셨나요? 그 탕후루보다 매장에서 먹는 탕후루가 더 잘 만들고 맛있다라는 걸 알지만 편의점이나 무인 아이스크림샵에서 지속적으로 보게 되면 매장의 탕후루의 매력이 반감됩니다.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요. 항상 보던 거, 그리고 아 이거는 요 정도의 상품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가 매장에서 그 가격이면 굉장히 거부감이 슬슬 나기 시작합니다. 과연 탕후루 창업이 지금 해도 될지 아니면 하면 안 될지 아직 궁금증이 남아있으신 대표님들이 계실 수 있는데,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분명히 해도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매출만 보고는 만류하고 싶습니다. 디저트 창업은 유행에 힘입어 엄청난 매출을 올리지만 그만큼 금방 식어버리기도 하고 언제 식을지 모른다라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이에요. 창업은 인생의 도전과도 같은 건데 내 돈을 내가 지켜야 하는 거예요. 유행에 내 전재산을 맡기는 건 깊은 고민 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